삼익비치 재건축 프로젝트 99층 초고층으로 대변신.
Produced by June Partners.
위치는 부산시 수영구 남천동. 광안리 해수욕장과 광안대교를 한눈에 담는 최고의 입지. 삼익비치의 현재 상황을 알아봅시다. 1979년 준공, 총 3060세대, 33개 동, 지상 12층 규모. 지어진 지 약 46년이 지나 시설 노후로 인한 안전성 저하. 예전에 한국 야구의 전설 최동원 선수님과 노무현 대통령님께서 거주하셨던 곳. 자, 이제 재건축의 주요 과정과 삼익비치의 현재 상태에 대하여 알아봅시다. 우선 재건축의 과정을 볼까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 기본계획 수립, 안전진단, 조합 설립, 정비구역 지정, 조합 설립인가, 사업 시행인가, 관리처분계획인가, 착공 및 분양, 사업의 완료, 청산 및 해산. 그럼 부산시 고시공고에서 찾아보고 삼익비치의 재건축은 어느 단계인지 확인해봅시다. 현재 삼익비치는 사업시행인가 단계에 있습니다. 삼익비치 재건축 계획이 어떻게 변했는지 볼까요? 22년 9월 사업시행계획인가에는 지하 3층에서 지상 최고 60층, 12개 동, 3325가구, 용적률 300%. 특별건축구역이 지정된 이유를 볼까요? 지하 3층에서 지상 최고 99층, 6개 동, 3700가구, 용적률 360%로 변경되었네요. 가구수와 최고 높이가 증가하였고 12개 동에서 6개 동으로 줄었습니다. 초고층 설계로 인한 도시적 의미에 대해 알아봅시다. 첫 번째, 건축적 혁신, 높이와 효율의 진화. 먼저 이번 재건축의 가장 큰 변화는 바로 건물의 높이와 설계 구조입니다. 기존 60층에서 무려 99층까지 초고층 설계로 변경되었으며 12개 동에서 6개 동으로 효율적으로 축소하면서도 가구수는 3700세대로 늘어나 공간 활용을 극대화했답니다. 두 번째, 광안대교 뷰 중심 설계, 야경을 품다. 삼익비치의 가장 큰 강점은 최고의 광안대교 뷰죠. 이번 재건축에서는 이 멋진 야경을 더 극대화할 수 있도록 세대 배치를 정교하게 설계했다고 해요. 밤하늘에 펼쳐진 광안대교와 빛나는 초고층 아파트, 상상만 해도 너무 멋지지 않나요?
세 번째, 세계적 건축가 도미니크 페로의 참여. 이번 프로젝트에는 세계적인 건축가 도미니크 페로가 참여했습니다. 그는 프랑스 국립도서관 같은 혁신적인 랜드마크 설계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삼익비치 재건축에도 그의 디자인 철학이 반영됐다고 하니 정말 기대됩니다. 부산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준비 제대로 하고 있죠? 삼익비치 재건축, 단순히 아파트를 새로 짓는 것이 아니죠. 이번 프로젝트는 부산의 풍경을 바꾸고 지역 경제와 문화를 새롭게 정의할 거대한 변화입니다. 삼익비치 재건축이 수영구와 부산 전체에 어떤 영향을 줄지 함께 살펴볼까요? 수영구와 광안리 지역 활성화. 삼익비치 재건축은 단순히 주거 공간을 새로 짓는 것을 넘어 수영구와 광안리 지역 전체를 활성화시키는 촉매제가 될 예정입니다. 새로운 랜드마크가 관광객들을 끌어들이고 이로 인해 광안리 해변과 지역 상권도 활기를 띨 것으로 기대되죠. 지역 경제의 부흥, 삼익비치가 만들어낼 변화 중 하나입니다. 부산 스카이라인의 변화. 부산하면 떠오르는 랜드마크, 광안대교가 있죠. 이제 여기에 삼익비치의 99층 초고층 건물이 더해지면 부산의 스카이라인이 완전히 새롭게 바뀔 겁니다. 광안대교와 어우러진 도시 풍경은 부산의 국제적 이미지를 한층 높여줄 거예요. 해외에서도 부산을 떠올릴 때 이 멋진 스카이라인을 기억하게 되겠죠? 도시 경쟁력의 강화. 이런 변화는 단순히 아름다운 풍경을 넘어 도시 경쟁력 강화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특히 삼익비치 재건축은 광안리 해변과 연계해 부산의 관광과 문화적 매력을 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할 텐데요. 부산의 글로벌 도시 이미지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삼익비치 재건축은 부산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연결하는 상징이 될 것입니다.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고 도시의 스카이라인을 새롭게 그리며 부산의 국제적 위상을 높일 이번 프로젝트. 여러분도 함께 기대되지 않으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재밌고 돈되는 부동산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 쿠키 영상이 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프로필 클릭.
춘파트너스.